탄탄한데 겉모습만 그러고 속은 개판인 집도 많았어요. 부모님들도 내 자신을 조금만 돌아보세요. 비밀리에 절을 만들어준 거예요.
아,
문제가 있다는 걸 인식하는 순간 내가 바뀌어야 돼요. 내가 바뀌어야 내 옆에 사람이 바뀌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많은 손님분들 중에서 집안 자체가 이렇게 탄탄한 집안들 있잖아요.
네. 그쵸?
그걸 봤을 때 이런 분들은 왜 잘 되는 집안인지 알겠다.
근데 탄탄한데 겉모습만 그러고 속은 개판인 집도 많았어요. 그게 꼭 돈의 그런 것보다 탄탄한 집은 돈이 많을 수도 있고 가족들이 같이 사업을 해가지고 탄탄해질 때도 있고 아니면 부모가 정말 돈이 많아서 자식들도 어느 정도 기반을 다질 때도 있고 경우의 수들은 많을 거예요. 근데 몇 개 경우의 수를 좀 얘기를 해보면 잘 사는 집도 가족 간의 불화가 되게 많은 집들이 많거든요. 근데 어차피 각자가 이렇게 좀 드세고 고집들이 있어서 부딪힐 바에는 대장이 한 명 있으면 편해요.
아, 아예 대장.
아버지가 독재를 한번 한다든지 엄마 말만 무조건 듣는 분위기가 된다든지 이러면 어차피 싸울 만한 요소를 가지고 있어도 조금은 참게 되잖아요. 그러면 탄탄하게 갈 때도 있어요. 그럴 때도 있는데 이게 능력이 있으면서 고집이 같이 있어야지 고집만 있으면 가족들이 힘들어할 수밖에 없어요.
아, 그럼,
네. 근데 그러기 때문에 아, 우리 엄마 때문에 힘들어, 우리 아빠 때문에 힘들어 이런 집이 있잖아요. 그래서 부모님들도 내 자신을 조금만 돌아보세요. 예를 들어 내가 고집을 부리고 싶다 그러면 나만의 능력을 조금 키운다든지 꼭 돈이 아니고 고집만을 막 내세우면은 오히려 가족들이 다 힘들어져요. 독재를 하면. 그런 경우도 하나 있고 그런 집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진짜 기밀인데.
오,
정말 잘 사는 집이었는데 어디에도 그 사실을 밝히지 않았더라고요.
얼마나 잘 살아요?
그냥 잘 살았어요. 정말.
어,
정말 잘 살았어요. 근데 그리고 가족 간에 불화도 없었어요. 정말. 대부분 잘 사는 집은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런 집이었는데 그 사람 점을 보는데 막 부처님 상이 보이는 거예요.
어.
그 얘기를 했어요, 제가. 그랬더니 알고 보니 비밀리에 절을 만들어준 거예요.
아, 불사를 하신 거네요.
네, 정말 크게 불사를 하신 거예요. 부처님 상을 어디다 그렇게 모셔놨더라고요, 또.
어,
그거를 집안 대대로 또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사업을 해요.
어, 어.
무속인은 아닌데. 그렇게 뭔가 가족들이 온 마음을 다해서 크나큰 불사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얼마나 진심 어린 마음에 한 공이 빛을 발했는지.
뜻이 뭐 하신 거네요? 온 가족의 뜻이.
네, 네, 네. 내가 만약에 정말 진심이 없는데 돈만 툭 낸다고 해서 되진 않아요. 네. 그리고 내가 막 이 세상의 신은 아니기 때문에 저한테 불사한다고 모든 일이 다 잘 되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예요.
저 하나를 막 이렇게 종교화시키면 내가 막 신앙이 된 것처럼 막 하면 안 돼요.
아, 신앙, 신격화.
내 신격화는 아니에요. 나는 인간이에요. 내가 모시고 있는 신들이 힘을 좀 보여주시고 해주시는 것뿐이지. 그런 집도 하나가 있었어요.
굉장히 특별한 사례네요.
그리고 또 하나는 처음에는 가족 간의 분란이 되게 많았는데 어떤 어머님이 봉사를 시작을 하신 거예요.
어,
남을 베푸는 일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아니면 남 아픈 거를 봐준다거나 남들 위해서. 그러니까 진짜 말 안 듣던 내 자식들이 조금은 편안해졌어요.
어,
그렇게 노력을 뭔가 업을 이렇게 품으로 인해서 꼭 불사, 종교, 굿 이게 아니고서도 그래서 가족을 안정화시킬 때도 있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 내 집안이 조금 힘들다, 이 집안에 문제가 많아요. 그러면 내 엄마, 아빠, 가족을 탓을 하기 전에 문제가 있다는 걸 인식하는 순간 내가 바뀌어야 돼요. 내가 바뀌어야 내 옆에 사람이 바뀌어요. 그래야지 가족이 조금 편안해져요. 그게 진짜 잘 사는 집들이에요.
어.
네, 저는 꼭 돈이 아니어도 가족끼리 정말 막 화목해 보이는 집들 있잖아요. 그게 너무 부러웠어요, 어릴 때. 화목하지가 않아서. 그래서 돈이 만능이 된 사회가 점점 되고 있어서 속이 상하지만 내가 마음이 따뜻한 게 저는 잘 되는 집이라고 생각을 해요. 집에 가면 마음이 편하고 가족들 보면 마음 좋고, 근데 집에 가면 싫고 짜증나고 이러면 우선은 잘 되는 집은 아니에요. 그게 이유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문제가 있는지 한번은 생각을 해보시길 바래요. 그런 의미에서 저도 고백을 하면 저희 집도 문제가 참 많았어요. 저희 가족들이 특징이 다 툭툭툭 하는 그 각자가 다 세요. 근데 제가 정말 열심히 하니까, 근데 예전만큼 그러지 않아요. 그리고 서로를 좀 위해줬어요, 진짜로.